어, 예, 우리 가족도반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이 팔월 십구일이죠. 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사바세계, 그 다음에 고통의 바다에 대해서 제가 어, 말씀드렸고요. 그 오늘은 그 삼천대천세계로 가득 찬 칠보를 보시한 공덕과 그 다음에 사국의 공덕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 어, 이 종소리가 굉장히 맑죠. 어, 이 종소리를 과연 누가 들었을까요? 참 제가 이 같은 질문을 계속합니다. 목탁 소리가 나죠. 네, 이 목탁 소리는 어, 과연 누가 들었을까? 어, 이게 사실은 가장 큰 숙제입니다. 어, 어느 날 아마 이 소리를 누가 들었는지, 어, 이 종소리가 누가 들었는지, 목탁 소리를 누가 들었는지 아마 그 확연하게 알 수 있는 어, 그런 날이 오리라 생각합니다. 어, 한 생각이 일어나면요, 그저 물 흐르는 것과 같이 이렇게 흘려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만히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어, 지금 이 순간, 어, 지금 이 자리가 어, 진실이고 어, 그 본성의 자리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먹고라고 하는 거, 이 시체 덩어리는 누구, 누구인가? 어, 사실 여기에 대한 답을 우리가 찾기 위해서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체 덩어리는 도대체 누구인가? 어, 우리가 절에 가면요, 그 큰 스님들이 보통 그렇게 합니다. 주장자 세 번을 꽝, 꽝, 꽝 내리치고 법문을 시작합니다. 어, 사실 이거 주장자 세 번을 쾅쾅 내리치면은 어, 참 나는 벌써 알아차립니다. 아, 저 스님이 무슨 말씀하려고 저렇게 하는가. 주장자 세 번을 쾅쾅 치는 의미가 뭔지를 어, 사실은 어, 다 알아차리는 겁니다. 어, 우리가 모를 뿐이죠. 그냥 모를 뿐이에요. 알아차리지 못할 뿐이죠.
어, 그래서 선사들은 항상 법문하기 전에 어, 주장자를 세 번 꽝꽝 내리쳐서 어, 불자들께서 어, 내가 누구인지를 그 알아차리게 하기 위해서 어, 주장자를 세 번 꽝꽝 치는 겁니다. 어, 정신 차리라고 치는 것도 아니고 주장자 세 번 치는 거는 법문이 사실은 다 끝난 겁니다. 어, 주장자 세 번 치는 순간에 법문은 더 이상 사실은 할 것이 없죠. 어, 하지만 우리가 방편으로 이제 우리 불자님들이 어, 그 부처님 법을 어, 음, 좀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이제 방편을 써서 설명하는 그 일뿐이죠. 어, 그래서 오늘은요, 가장 중요한 게 그 우리가 불교를 믿고 어, 무늬만 불교 믿는 사람, 어, 무늬만 불자라 그러죠. 어, 무늬만 불자에서 벗어나는 방법과 어, 진정한 불자라면 꼭 우리가 알아야 될 어, 부처님께서 우리들에게 뭘 가르치기 위해서 오셨는지, 이 땅에 오셨는지 어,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어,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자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리 월탄 대종사님은요, 물론 지금은 어, 열반에 드시고 안 계십니다. 어, 이 대종사님은 용화사에 오시면은 법문하실 때 빼놓지 않고 우리 불자들에게 정말 누누이 어, 당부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인간의 오욕에서 속지 마라. 생로병사에서 벗어나려면 깨달은 방법밖에 없다. 가짜 행복에 놀아나지 말고 어, 영원한 행복을 찾아라. 어, 본래 나, 참나, 본성을 찾으라고 수도 없이 법문하셨으나 어, 귀에 들리지 않으면은 그냥 지나가고 마는 것이죠. 어, 큰 스님이 계속 이야기해 왔습니다. 하지만 그게 어, 귀에 들리는 분들은 귀에 들리고요. 귀에 들리지 않는 분들은 어, 절대로 어, 귀에 들릴 수가 없죠. 어, 결국은 그 작은 유위복에 머무르지 말고 어, 부처님의 지혜 광명이 있는 자리, 그 무위복을 닦는 방법과 함께 어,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그 유위복은 공덕을 쌓아서 얻은 복이라고 한다면 어, 언젠가 그 복은 말라서 없어지는 것이 유위복입니다. 우리가 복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유위복이다, 무위복이다, 또는 유류복이다, 무류복이다, 이렇게 나눕니다. 한편 그 무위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삼라만상이 이 공하다는 이치를 깨달은 후에 어, 얻은 복덕이로서 이건 써도 써도 끝이 없이 마르지 않는 어, 그런 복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구리 우지 그 세간의 말로 표현한다면 그 영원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무위복을 성취했다는 것은 영원한 행복을 성취했다, 이렇게 표현해도 아마 과언이 아닙니다. 자, 유위복을 가지고 싶을까요? 무위복을 가지고 싶을까요? 질문하면 세 살짜리 삼척동자도 나는 무위복이 좋습니다 라고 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금강경에 나오는 그 사구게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처님께서 수보리 존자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수보리 어의우나 약인 만 삼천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득복다부 영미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열애 설복덕다. 자, 이것을 이렇게 하니까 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어, 독경하듯이 할게요. 수보리 어의우나 약인 만 삼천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신 소득복도 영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열애 설복덕다. 자, 요까지가 어, 금강경 그 의법 출생문 중에서 어, 제팔에 나오는 거죠. 어, 이 말은 수보리야, 너 어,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세계로 가득 찬 어, 칠보를 가지고 보시하였다면 그 복덕이 얼마나 크겠는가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수보리가 대답하기를 아주 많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은 이 복덕은 어, 본체적인 마음의 복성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러므로 여래께서 복덕이 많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또 어, 우리 금강경 구절이 어떤가 하면요. 약부유인 오차경윤수지내지사구계등 이타인설기복승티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급제불 안욕따라 삼막삼보리법계종차경출 수보리 소위불법자 즉비불법. 자, 어, 이 말은 결국은 어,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경전 가운데 사구게만이라도 받아지니고 남을 위해서 말해 주었다면 그 복이 다른 복덕보다 더 뛰어나리라. 왜냐하면은 수보리야, 모든 부처님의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법이 다 이 경으로부터 나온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이른바 불법이란 곧 불법이 아니니라. 이렇게 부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어, 결국은 삼천대천세계로 가득 찬 칠보를 보시한 공덕보다가 금강경 사구게를 이해하고 수지하는 것이 훨씬 더 공덕이 어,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금강경 사구게를 이해, 이해를 한다는 말은 결국은 금강경 경전 내용을 다 이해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어, 그래서 우리 금강경 사, 금강경을 이해한다는 것은요, 마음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했다, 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까? 자, 그러면 왜 이 삼천대천세계로 가득 찬 그 칠보 보시 보다가 어, 금강경 사구게만이라도 정확하게 그 깨우친 사 알고 있으면은 그게 복덕이 더 크다라고 이렇게 부처님이 말씀하셨죠. 왜 이럴까요? 그거는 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 알고 지내는 그 천주교 신부님께서 어, 한 이십 년 정도 전에 어, 한때 아주 그 굉장히 그 부유한 어, 그런 신도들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신도들이 헌금도 많이 하고 헌물도 많이 해서 어, 이 신부님이 그 천주, 천주교 성당을 여섯 곳이나 지을 정도로 어, 굉장히 어, 좋은 일을 많이 하셨죠. 그것도 용인, 그 경기도 수원, 경기도 동탄에다가 어, 큰 성당을 지었죠. 자, 이 신부님이 지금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뭐라고 하는가 하면요. 내가 그렇게 큰 일을 했는데도 지금 천주교 신도들은 그 큰 사역에 대해서 아무도 그 이 신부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알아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어, 처음에는 이 신부님도 굉장히 서운하고 뭐 그런 마음이 들었답니다. 그러나 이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어, 뭐 그렇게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어, 사람들 기억에서 사라져가는 것 또한 당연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어, 어쨌든 이 물질, 삼라만상이라고 하는 것은 언젠가는 모두 멸하기 때문에 마음을 닦는 것만 못하다 이 소리입니다. 삼천 대천 세계로 우리가 가득 찰 정도로 칠보보시를 했다 손 치더라도, 어, 이 삼천 대천 세계를 가득 채운 칠보는 결국은, 어, 이거는 물질이잖아요. 물질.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사 대 육신부터 해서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언젠가는 없어지는 거죠. 하지만 이 마음을 닦은 공덕, 이 마음을 금강경을 잘 공부해서 사구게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마음을 잘 닦아 놓으면은 이거는, 어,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망, 멸하지 않는, 어, 그런, 어, 영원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 결국 그 우리 그 신부님도 결국은 유위복을 많이 지으신 거죠. 우리는 이렇게 분별해서 이야기를 하기, 해야 또 이해, 이해가 되고, 또 분별이 멎은 자리, 어, 분별 이전의 자리에서는 도통 이해하기가 어, 어렵다는 것이죠. 어, 사실은 그 유위복이다 무위복이다 모두가 그 이분법으로 나눠 놓은 거죠. 우리는 이 분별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 기쁘다, 슬프다, 뭐 행복하다, 불행하다, 뭐 중생이다, 깨달았다, 힘든다, 쉽다, 부자다, 가난하다, 뭐, 뭐 건강하다, 건강하지 못하다, 이렇게 분별을 달고 사는 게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 분별의 왕이라 그러죠. 어, 그래서 이 분별의 왕은 누군가 하면은 요 생각입니다. 생각. 어, 그 어쨌거나 요 생각이라고 하는 놈이, 어, 이 분별을 좌지우지하는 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결국은 어, 이 분별만한 이유도 없고 뭐 분별할 근거도 없지만도 우리는 허공에서 어, 이렇게 손짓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셔도 어, 뭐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부처님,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 반야부의 핵심 근간을 이루는 금강경을 잘 수지독송하여 내 마음을 깨우친다면 금강경 사구게만이라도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았다면 본성, 본래 면목을 보고 온갖 번뇌와 분별망상이 사라진다면 물질적 보시 봉독하고는 비교할 수 없더라. 이제 이 말이 되겠죠. 어, 이 그래서 깨닫고 나면은 어, 온 우주가 다 내 것입니다. 그까지 삼천대천 세계를 가득 채운 보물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어, 모든 것은 마음이 짓는 것이죠. 어, 우리 화엄경 중심 사상인 일체유심조라고 하죠. 어, 일체유심조라고 하잖아요. 뭐 괴롭다, 행복하다, 이 분별망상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짓는 일이다, 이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 마음이 짓는 걸 가지고 우리는 그거 진실인 줄 또 착각을 하고 어, 또 거기 또 끄달리게 되는 거죠. 어, 결국은 내 마음자리 한번 돌리면 온 세상이 밝아지는 거고요. 내 마음을 어둡게 하면은 온 세상이 또 어둡게 보이는 거죠. 어, 그까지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 찬 그 보석, 어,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이 소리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 유위복을 짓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유위복을 짓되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은 무위복으로 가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세간에서는 어, 돈을 뭐 몇 억을 날렸다, 몇 천억을 날렸다, 뭐 몇십억을 날렸다, 이렇게 하면은 어, 굉장히 큰 그런 거로 생각을 하죠. 하지만 어, 우리 부처님 경지에서 본다면은 그까지 몇 천만 원, 몇 억, 몇십억, 몇백억, 몇천억, 이거는 어, 아주 어, 정말 그 손톱 밑에 때만 또 못하는 어, 그런 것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이 우주가 다 뭐 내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주가 다 내 건데 어, 그거 얼마 되지 않는 어, 우리가 재물이라 하죠. 그 재물에 벌벌 떨어서는 안 된다. 또 우리 부처님 가르침은 그렇게 쪼잔한 가르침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어, 아까 금강경 그 사국에 제가 읽어드린 내용 중에서 마지막에 보면요, 이른바 불법이란 곧 불법이 아니니라 라고 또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강경 공부하는 우리 불자님들한테 굉장히 혼란스럽게 만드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어, 불법이라 해놓고도 불법이 아니라 그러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우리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불법이 아니라고 말씀하신 것은요, 어, 불법도 결국은 깨달음을 얻기 위한 방편에 불과한 것입니다. 어, 깨달음을 얻고 나면은 불법도 버리라는 어, 말씀이죠. 그, 그래서 부처님은 불법도 위와 같다고 말씀하셨고, 방편을 쥐고 있으면 어, 이것 또한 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괴로움의 씨앗이 되기 때문에 원리전도 몽상이 되면은 아주 골치가 아파지죠. 어, 그래서 원리전도 몽상이 되지 않는 어, 그런 삶을 사셔야 한다. 뭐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어, 결국 법도 버리라 이 소리입니다. 법도, 어, 그것도 방편이기 때문에 어, 법도 버려라, 어, 이렇게 이야기하신 거죠. 자, 우리가 근본 자리를 안다면 이 원리전도몽상이 될 수가 없죠. 근본 자리를 모르다 보니까 어, 진짜 주인이 누군지 가짜 주인이 누군지 알지 못함으로 어, 주객이 전도된 거죠. 이 세상살이를 거꾸로 살아간다 이 말입니다. 참 나를 찾는 것은 죽기 전에 우리가 그래서 꼭 찾아봐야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인간의 몸 받았을 때 공부해서 어, 깨달음을 성취하지 못하면 육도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천상, 인간, 지옥, 아수라, 아귀, 축생세계를 언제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나라고 하는 것은 참나가 있고 가짜 나, 거짓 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 부처님께서는 이거조차도 분별이라고, 참나, 거짓나 이걸 분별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하지만 그 우리 살아가는 이 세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주 분별에는 뛰어난 그 초능력을 갖고 있죠. 분별 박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가 분별 박사들이기 때문에 어떤 문자라든가 모양이라든가 소리에만 익숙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해를 돋구기 위해서 참나다, 거짓나다 이렇게 구분지어서 우리가 어, 설명을 하는 거죠. 자, 거짓의 나는 인연과 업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참나가 아니, 아니다 이 소리입니다. 그 인연과 업에 의해서 우리가 만들어진 나, 인연 따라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인연이 다하면 다시 흩어지는 나, 요게 바로 어, 거짓 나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몸뚱아리, 생각, 그 다음에 우리 정신, 이것은 결국은 참나가 아닌 거짓 나다. 우선은 그걸 머릿속에 좀 정확하게 넣어 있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 몸뚱아리를 보고 나라고 하면은 어리석기 짝이 없죠. 우리 불교에서 본다면요. 그래서 우리는 어, 이미 완전하고 어, 이미 완벽한 존재입니다. 더 이상 닦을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 깨달을 것도 없습니다. 어, 참나는 이미 완성되어 있고 이미 완벽합니다. 고요 그 자체 선정이 든 상태입니다. 들리잖아요.
들리잖아요. 다 들리죠. 다 들리죠. 예. 어, 우리 벌써 이미 그 참나라고 하는 것은요, 완전히 다 드러나 있는 상태입니다. 다 드러나 있는 상태인데, 어, 이것을 참나라고 하는 찾는 자체가 더 사실은 웃긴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종도 치고, 어, 목탁도 두드리고 탁자, 탁자를 자꾸 두드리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우리는 벌써 이미 완벽한 그 법체입니다. 어, 나를 찾아, 찾으시면 주변 분별과 망상이 모두 사라진 그 자리, 이 분별하기 이전 자리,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 자리, 이게 참 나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걸 깨닫는 순간에 어, 이 대낮처럼 확연하게 드러나는 거죠. 제가 종치고 목탁치고 탁자 쳤죠. 이 소리가 정확하게 듣는 사람은 어, 내가 듣는 거죠. 그 듣는 사람이 바로 참 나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 어쨌거나 이 사바세계입니다. 자꾸 참나를 찾고 본성을 찾고 진화를 찾고 하는 이유는 어, 우리가 이 고통의 세계 사바세계에서 해탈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참나를 찾는 것이. 그래서 어, 고통을 없애는 영원한 행복을 찾아가는 어, 그런 가장 어, 빠른 길이 바로 어, 참나를 찾는 것. 어, 다른 말로 하면 깨달음을 찾아간, 추구하는 것이죠. 어, 이 모든 고통은 어쨌든 어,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이 생각이라고 하는 놈이 어, 분별망상의 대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고통 원인은 어, 생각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생각을 걷어낸 자리, 생각 이전 자리, 이것이 바로 참나 자리다, 본성의 자리다, 이렇게 보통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깨달음의 길로 가는 가장 지름길이다, 이 말입니다. 어, 우리가 윤회에서 벗어나면은 괴로움도 고통도 분별도 망상도 없는 고요한 공의 상태가 되는 것, 이걸 바로 우리가 어, 깨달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깨달음을 우리가 왜 성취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모든 삼라만상은 무상합니다. 끝없이 시시각각 변하는 것이죠. 어, 어제의 슬픔이 오늘의 즐거움이 씨앗이 될 수 있고요. 또 오늘은 내일의 괴로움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변화되는 실체가 없음에도 어, 어제의 나를 오늘의 나로 믿고 내일의 나를 오늘의 나로 믿고 살아가는 것이 현상세계의 모습입니다. 거기에다가 별의별 생각과 망상이 달라붙어서 어, 우리의 자유로운 삶을 더욱더 옥죄고 있다는 사실이죠. 어, 대자유인, 영원한 행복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 알고 나면은 모든 것은 환하게 밝혀지게 되는 것이죠. 자, 원리 전도 몽상이 되어서 뜬구름 쫓아다니거나 허공에 손짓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선지식들은 어, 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 보통 그, 어, 이제 스님들이 물어보죠. 큰 스님한테. 어, 진리가 도대체 무엇이, 무엇입니까? 뭐 부처가 무엇입니까? 뭐 깨달음이 무엇입니까? 도가 무엇입니까? 달마대사가 서쪽에서 온 까닭이 무엇입니까? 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이 질문은 똑같은 질문이에요. 대답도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질문도 똑같은 내용이죠. 어, 결국은 깨달음이 뭐냐 물어보는 게 어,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 어, 그래서 그에 대한 대답이 그 운문선사라고 하죠. 운문선사가 아주 그 큰 스님이죠. 운문선사는 간식월이다. 그 제자가 와서 물어봅니다. 스승님, 어, 깨달음이 도대체 뭡니까? 진리가 무엇입니까? 부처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간식월이니라 이렇게 대답합니다. 간식월이라고 하는 것은 마른 똥막대기다 소리예요. 마른 똥막대기가 부처고, 마른 똥막대기가 깨달음이고, 마른 똥막대기가 진리다 이 소리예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조주선사는 그 정전백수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정전백수자는 뜰 앞의 잣나무다라고 대답합니다. 도가 무엇입니까? 부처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저기 있는 뜰 앞에 잣나무야 이렇게 대답하고 말죠. 성철 스님은 또 대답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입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처가 도대체 뭐고 진리가 뭔지 깨달음이 뭔지에 대해서 어, 어, 큰 스님한테 선지식께 질문하면은 어, 대답 같지 않는 대답을 하게 되죠. 사실 이게 대답 같은 대, 대, 같지 않는 대답이 아니고 굉장히 정확한 대답을 하신 거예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똥막대기다. 그 다음에 그 어, 뜰 앞에 잣나무다. 이런 것들은요 아주 정확합니다. 자, 그러나 우리 분별박사인 우리 우리들이죠. 그 다음에 망상의 대장들, 우리들은 똥막대기다 하면요 똥막대기만 생각해요. 뜰 앞에 잣나무다라고 하면은 뜰 앞에 잣나무만 쳐다보고 앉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하면 산하고 물만 쳐다보는 거예요. 절대로 어, 이것은 그 깨달음하고는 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스님, 어, 깨달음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부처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마른 똥막대기야 라고 하면요, 우리 머릿속에는 마른 똥막대기를 생각을 하죠. 요 마른 똥막대기 요걸 생각합니다. 요거 마른 똥막대기가 어째서 부처님인가 이걸 생각하게 되죠. 어, 이렇게 해서는, 그래서 우리는 또 요걸 또 똥막대기를 들고 요게 뭔고 이게 뭐고 시신마라 그러죠. 시신마 이게 뭐고 하면서 자꾸 그 답을 찾으려고 하죠. 백날 첫날 똥막대기 들고 답을 찾아봐야 답은 나올지 않습니다. 뜰 앞에 있는 잣나무 쳐다보고 저 뜰 앞에 있는 잣나무가 깨달음하고 무슨 관계 있고 부처님하고 뭔 관계 있는가 이거 생각하다 보면은 답은 없다는 겁니다. 평생 동안 사십 년, 오십 년 선방에 앉아 있어도 답은 요원하죠. 답을 찾는 거하고는 굉장히 점점 더 멀어진다 이 소리입니다. 어, 그래서 이 종소리, 목탁소리를 분별하지 않고 그냥 소리 자체를 듣고 있는 이 물건, 요게 바로 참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별하지 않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소리다, 목탁소리다, 뜰 앞에 잣나무다, 그 다음에 그 마른 똥막대기다, 이거를 생각하시면 일단은 답은 찾을 수가 없어요. 그걸 생각하기 이전의 자리, 요게 바로 깨달음의 자리입니다. 하, 참 어렵다. 어렵죠? 자, 다음 시간에는요, 그 참나를 찾고 깨달음을 이루어야 하는 이유, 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우리가 부처님 탄생계라 그러죠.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계고 아당인지라고 하는 그 부처님이 태어나면서 탄생하면서 그 탄생계라고 그러죠. 그 탄생계를 들어봐도 그 깨달음이 진리는 사실 거기 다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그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계고 그 아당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향해서 우리가 어, 가다 보면요, 언젠가는 끝이 보일 거예요. 어, 지금은 아주 요원합니다. 멀기만 하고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있는 깜깜한 어둠 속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우리가 그 진리를 향해서 가다 보면은 어, 끝이 반드시 보일 날이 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이미 알고 계시는, 어, 이미 알고 계시는 우리 가족 불자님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걸 다시 한번 복습한다는 생각을 하시고, 어, 어, 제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성불하세요.